이 차는 어디서 왔죠?
울주군에서 왔습니다.
울주군님 바로 옆 동네네요.
그럼요.
네, 이 차가 2년 전에 저희 카모스 중고차에서 출고해드렸던 차입니다.
<laughs> 네, 맞아요.
다시 보니 정말 반가워.
<laughs> 그러네요.
정말 이게 희소한 차거든요.
<laughs>
근데 요 얘기만 듣고 아니 무슨 제네시스 BH가 희소해, 돌아다니는 게 제네시스인데 할 수도 있습니다. 뒤에 말씀드릴게.
네. 네.
이번에 사모님하고 같이 방문하셔서 무슨 차량으로?
네, 맞아요. 산타페 더 프라임.
더 프라임 5100만원대 2016년인가 그럴 거예요.
<laughs> 네네. 네.
흰색 그 차량으로 저희가 출고를 도와드렸습니다.
네.
아, 근데 왜 산타페를 타시다가, 아니 이 차를 타시다가 이 좋은 차를 타시다가 산타페로 가셨을까? 자, 제가 말씀드릴게요.
예.
예전에 요 차를 구입하시기 전에 산타페를 타셨어.
아, 그러셨구나.
그때는 좀 전 모델이겠지. 이번에 바꿔가신 모델에 조금 그 앞전 모델이겠죠.
네. 음.
근데 <coughs> 요걸 2년 동안 타셨잖아요.
네.
이제 고객님은 높은 차를 타시다가 이 낮은 차 타니까 그래도 높은 차가 좀 고객님 성향이 좀 맞으신가 봐.
아.
그래서 2년간 뭐 잘 타시긴 했는데 이번에 다시 또 높은 차로 다시 산타페로 그렇게 또 가신 거야.
음. 네. <laughs> 그러셨구나. 네.
어떤 차에 만족을 못해서 그런 게 아니라 만족감은 사실 산타페보다 제네시스가 낫겠죠.
제네시스 훨씬 낫죠.
근데 어떤 용도에 따라 또 틀려.
<laughs>
뭐 짐을 싣는다든지 뭐 예를 들어서 그죠?
음.
뭐 그런 면에서는 SUV인 산타페가 유리하긴 하죠.
음.
단순 어떤 주행 느낌만 편안함과 승차감만 봤을 때에는 제네시스가 낫겠죠.
음흠.
당연히 출력도 그렇고.
네.
그리고 2014년 주무님,
예, 제네시스 BH380 익스클루시브 차량입니다.
네,
13년 5월에 최초 등록된 차량이고요.
네, 잠깐만.
색상, 예.
자, 왜 여기까지 좋아요?
예?
왜 제가 희소하다고 아까 얘기를 하려고 했냐면은 아까 제네시스 BH380 뒤에 Exclusive 붙죠?
네.
한 개가 원래 더 붙어.
뭐요?
다이나믹 에디션이 붙습니다.
아, 그래요?
BH380 익스클루시브 다이나믹 에디션. 이 차가 정말 많이 없어. 정말 극소수거든요. 지금 이렇게 매물만 봐도 차도 없어.
오. 오.
없습니다. 근데 일반 그냥 제네시스하고 다이나믹 에디션하고 뭐 차이가 있을 거 아니에요. 당연히 이름만 갖다가 다이나믹 에디션 붙여놓으면 그 의미가 없잖아.
그쵸. 그렇죠.
뭐가 차이 나냐?
네.
자, 다이나믹 에디션인 제네시스와 아닌 차가 차이가 나는 건 어떤 요 핸들 조향할 때 요 세팅도 좀 다르고요.
네.
서스펜션이라고 그러죠.
음.
우리 쇼바라 그러지 쉽게 얘기해서 서스펜션 세팅도 조금 달라.
네네네.
그러니까 말 그대로 다이나믹이라는 건 뭐 좀 스포티하다는 그런 뜻도 되는 거잖아.
음. 네. 네.
그러니까 조금 더 단단하게. 이 차가 334마력 엔진이 들어갑니다.
음.
380이라고 그랬잖아요.
네.
출력은 다시 어마어마해요. 이 차가 250, 최고속도 250km에 이 ECU에 의해서 묶여 있어서 그렇지 이걸 풀면 270 이상도 나가는 차입니다, 실질적으로. 근데 250에 속도 limit가 걸려 있어.
오. 네.
근데 이 정도 성능에 어떤 걸맞는 서스펜션을 채용을 하기 위해서 이제 일반적인 제네시스는 조금 말랑말랑한 그런 세팅이고, 요거는 조금 더 단단하게 세팅이 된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네. 음. 음.
제조사에서도 그렇게 얘기를 했었고, 조금 약간 많이 틀린 건 아닌데 약간은 틀립니다, 그런 부분에서.
네. 음.
그리고 브레이크가 일반 브레이크가 아닌 요거 이제 뭐 four piston 뭐 monoblock 캘리퍼가 들어가는데, 거기에 추가로 뭐가 또 돼 있냐면 그 브레이크 그 휠 안에 그 브레이크 요 디스크에 딱 덮는 그 캘리퍼 있어요.
네. 네.
캘리퍼가 브레이크 밟으면 딱 압박하면서 차가 서는 거거든.
네.
그 캘리퍼에 제네시스 로고가 들어가 있습니다. 영어로 G로 시작되는.
와.
그게 또 틀려.
<laughs> 네.
그게 또 틀리고, 이게 세세하게 조금씩 틀립니다.
아, 그렇구나.
그 다음에 라이트도 보면 일반 제네시스하고 좀 다르죠?
네.
딱 레이저 네 발짜리 나중에 내려서 한번 봐봐요.
음. 네.
다릅니다. 그 LED 라이트가 들어가 있어. 옛날 제네시스 프라다에도 뭐 적용이 됐던 그 라이트인데, 일반적인 그 제네시스와 비교했을 때 라이트도 되게 멋지고, 뭐 LED가 LED니까 뭐 조금이라도 더 밝을 거고, 라이트의 어떤 LED 라이트가 주는 포스가 아니 그 모양이 다른 만큼 그런 게 또 있거든.
음. 네. 이야. 그렇구나. 네. <laughs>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와, 그렇군요.
좀 희소한 차량이다.
음.
한마디로 더 좋은 놈이다 보시면 됩니다.
<laughs> 네.
색상은 팬텀 블랙이죠?
예, 그렇습니다.
네, 주행거리
예, 주행거리는 38만 2천 킬로. 2년 전 출고했을 때는 한 36만 정도였는데, 네, 2만 킬로 더 타시고 저희한테 다시 주셨네요.
36만 킬로 뗐어. 맞아, 맞아. 네, 그러면 2년 동안 1년에 10,000킬로 타셨네요.
네, 그러네요.
네, 그리고
<laughs> 그리고 사고 유무는 프론트 펜더 단순 교환 한 개 있습니다.
네,
그리고 상품화 내역으로는 보수 도장이랑 광택, 상품 세차, 내외관 상품 쫙 맞췄고요.
맞췄습니다.
예, 눈에 띄는 문콕도 있었는데 우리 덴트 명장 있으시잖아요.
네, 예, 개집 있죠? 그 개 이름이 산입니다.
<laughs> 아, 산이 사장님께서, 와.
예, 예, 덴트 정말 잘하셔.
네, 진짜 잘하시는 것 같아요.
경력도 정말 오래되셨고 노하우도 상당하거든요. 저희는 거기서만 하잖아.
네, 그렇죠.
근데 이게 검은색이다 보니까 문콕들이 이제 뭐 없을 수는 없겠지, 연식이 있으니까.
음.
근데 너무 이제 제가 딱 봤을 때 눈에 너무 띄는 거야, 이게. 저는 싫은 거야, 이런 거.
음.
그냥 돈을 주고라도 나는 이걸 깔끔하게 하고 싶어.
<laughs>
어찌됐든 뭐 차가 팔리든 안 팔리든.
네. 음.
그래서 양쪽에 있는 문콕을 조그만 것까지 합쳐서 11개 정도를 다 잡아서 다 펴냈습니다.
아, 그래요?
그래서 지금은 없어. 원래는 좀 약간 큼지막한 거 눈에 많이 띄는 것만 하려고 그랬는데 사장님이 그냥 조금 더 받고 약간 조금 서비스 차원 조금 더 받고 이렇게 해서 다 했습니다.
오. <laughs> 네. 응. 응.
그래서 지금은 그러니까 차 주차할 때도 참 이렇게 문을 사실 뭐 주차하시는 분은 잘못은 아니죠.
이야, <laughs> 최고네요. <laughs> 음.
상대방이 이게 문 열 때 꼭 지키는 게 문콕이잖아. 우리 사장님이 요 타시는 차주분이 하신 게 아니야.
그러니까요. 음.
상대방 차가 한 거거든.
맞아요.
나는 상대방 차 이제까지 문콕을 해본 적이 없어. 왜 그런지 몰라.
그렇게 살살 문 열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옆에 차가 있으면, 옆 차가 일단 보이잖아.
네.
일단 아니 장님이 아니서 보일 거 아니야.
<laughs> 그쵸.
그러면 옆에 차가 있으니까 문을 좀 살살 열어야 되겠다 하면 열면 되는데 그냥 시동 끄고 팍!
쾅!
팍! 세게 열어서 그뭐 탁 찢는 거야 이게. 그럼 상대방 차 이게 데미지가 가는 거거든.
그니까.
문콕 이게 들어가잖아.
그니까요. 음.
그러니까 조금만 좀 조심하면 되는데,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정말 내 차도 소중하지만 내 차도 사실 손상이 갈 수 있어요.
<laughs>
그렇게 세게 열면. 맞잖아요.
그럼요.
끄트머리가 좀 들어간다든지 할 수 있거든. 그러니까 조금만 더, 이게 내 차도 소중하지만 남의 차도 소중한 거잖아.
네. 음.
네, 그러니까 그렇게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
그리고
그리고 남은 공정으로는 휠 복원하고 하부 점검 남아 있습니다.
예, 휠 복원이 요 주행 테스트 지금 원래는 내일인데 좀 앞당겨져서 가지러 온대.
네. 아,
이 주행 테스트 끝나고 지금 바로 입고를 해야 됩니다.
네.
그러니까 어떤 예약차가 하나 있었는데 그게 예약이 빵꾸나는 바람에 저희가 앞당겨진 거야.
아, <laughs> 취소됐구나. <laughs>
어떻게 보면 잘 됐어. 저는 오늘 하부 점검 해놓고 내일쯤 휠 복원 해야 되겠다 생각을 했었는데 갑자기 뒤바뀌어 버렸어.
네.
오늘 휠 복원 들어가면 하부 점검은 천상 내일쯤 그렇게 진행을 해서 모든 점검 다 마무리할 겁니다.
음. 그렇게 해야겠네요. 네.
뭐 하부 점검에서 뭐 특별하게 할 게 있겠나 싶어요. 전 차주분께서 관리한 내용도 내가 들었고, 제가 출고해드렸을 때 어떤 상품화했던 내용 제가 미미도 그때 아마 교환해드렸던 걸로 기억이 나거든요.
음. 네네. 맞아요.
그리고 뭐 차주분께서 이제 타시다가 한 1년 정도 타시다가 미션 오일도 교환하셨고, 그리고 엔진 오일 여러 번 한 서너 번, 두세 번 교환하셨더라고요.
음. 오, 그래요?
그리고 최근에 작년에 올해인가?
네. 올해 초.
점화 플러그하고 코일을 또 교환하셨어.
와.
6피통이니까 6개씩 들어가잖아요.
<laughs> 네.
그래서 현재 진짜 우리 부조 찐빠라 그러지 그런 거 아예 없고요.
네. 네.
정말 부드럽습니다.
음.
아무래도 새 거보다 한 거보다 새 거가 나니까.
그럼요.
그리고 자동차 검사까지, 정기 검사까지 받아 놓으셨어.
<laughs> 네. 음.
그래서 다음 검사가
27년 5월 달입니다.
그러면 2년 후네요.
그렇죠?
2년 후입니다. 2년 후에 검사 한번 더 받으시면 되고, 또 다른 거.
네. 그리고 시트도 우리가 2년 전에 했었잖아요.
예, 상품할 때 요거 시트 복원해서 드려서 그대로예요.
네, 깨끗하죠?
깨끗해. 2년 전에 상품화 했던 그대로입니다.
<laughs>
사용감 없어요.
네.
또 네, 없죠?
예, 그렇습니다. 네.
자, 스마트 키 있고 내비 있고 제네시스니까 요 DIS 요거 있고요.
네.
시트 열선, 그리고 뭐 스포츠 요 있죠. 누르면 좋죠?
스포츠.
벌써 RPM이 딱 띄웁니다. 한번 밟아볼까요? 아, 나는 이 밟는 건 좋아하는데 카메라가 요즘 너무 많아가지고.
와, 여기 카메라 있어요, 사장님.
와, 그렇죠. 뭐 이게 334만원인데 다 밟지도 못해.
<laughs>
일반 분들은 한 200만원 쓰겠나? 많이 쓰면 250만원.
아, 그죠.
진짜.
<laughs>
그러니까 334만원짜리 그래도 성능이 아주 출중한 차량입니다.
네.
그리고 뭐 자동제비 미러, 오토 홀드, 전자바퀴 이런 거 다 있고요.
네.
요 하이패스 블루링크도 되고, 블박도 보니까 작동 잘 돼.
음.
오래된 제품도 아니야. 그리고 썬루프 있고, 요 다이나믹 에디션은 썬루프가 아마 기본 사양으로 들어갈 겁니다.
음. 아, 그래요?
선택이 아니고, 그렇게 또 틀리고, 후석에 어떤 뭐 오디오 리모컨, 후석 열선 있을 거고요.
기본이구나. 네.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 해봅시다. 자, 제가 발 뗐죠?
네.
작동합니다. 안 한다고 하시면 안 돼요.
<laughs>
작동해요. 그리고 렉시콘 오디오 들어가 있고, 자, 여기까지.
오, 네.
방송 가격.
예, 오늘 방송 가격은 500만 원이에요.
네, 좋습니다.
<laughs>
자, 조금 남들과는 다른 어떤 조금 개성을 추구하고자 하시는 분, 뭐 500만원대 사실 가격에 이 정도 만족감을 주는 차량이 가히 저는 많이 없을 거라고 생각해요.
네.
어딘가에는 있겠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laughs>
그리고 저희 요 제네시스 후기형 중에서는 연식도 상당히 좋은 편이야.
음.
좋은 편인데 단 주행거리에 의한 단점 때문에 가격이 저렴하고, 전에 우리 2년 전에 차주분도 마찬가지로 저렴한 가격에 또 데려가셔서 잘 탔고, 이거 뭐 키로수 38만인데 뭐 갖고 가서 뭐 몇 달 타겠니 이렇게 하시는 분은 저랑 대화 안 됩니다.
주행거리 때문에. 네. 그럼요. 맞아요.
네, 절대 그런 분들은 전화 안 주셔도 돼요.
<laughs> 저랑도 대화 안 돼요, 이젠. <laughs> 네, 대화 안 돼요.
대화 안 됩니다. 그런 거, 예, 그렇게 하시는 분은 뭐 쌍팔년도 어떤 고지식한 사고방식 가지신 분은 그냥 뭐 연락 안 주시는 게 제가 편해.
<laughs> 음.
그러니까 자꾸 그런 연락까지 받으면 저는 뭐 다른 일도 자꾸 미뤄지고 스트레스니까 그냥 키로수 좋은 거 더 주더라도 키로수 짧은 거, 요 38만이 아니라 뭐 18만 킬로든 8만 킬로든 그런 차량으로 사셔라.
<laughs> 네.
내가 말씀을 드릴게요.
맞아요. 맞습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 마치고요. 내일은
내일은 뭐예요?
가성비 좋은 2018년식인데 포터 오토입니다.
네. <gasps> 오!
2018년식인데 시세가 천몇백만원 가는 차인데 700만원대 포터로 준비를 했어요.
<laughs> 이야, 좋아요.
네, 그 차량으로 한번 소개를 해드려보고, 뒤에 많이 있어요. 차가 지금 어마어마하게 들어와 있거든요.
지금 차 너무 많이 들어왔어요.
뭐 520D도 있고 뭐도 있고 뭐 그죠?
아, <laughs> 맞아요.
상당히 많은데 그런지 HG도 있고, 오늘 하나씩 나오는 대로 소개를 시켜드리는 걸로 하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건강 조심하시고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칠게요. 감사합니다.